구독,
미쳤다.
좋아요
꼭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엄주훈입니다. 오늘은 인스타그램 DM 하는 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왜냐하면 자꾸 사람들이 인스타는 PC로 좀 할 수 없냐 이런 거를 문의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준비했다. 인스타그램 PC에서 하기. 오케이. 일단은 제가 그러면 네이버에 한번 쳐볼게요. 인스타그램 PC 버전. 오케이. 자, 인스타그램 PC 버전. 아, PC 버전 중요한 게 아니구나. 인스타그램 PC, 인스타그램 PC 버전 DM. 오케이. 다이렉트 할 수 있네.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근데 이거는 지금 보시는 거는 운영체제가 윈도우 10, 윈도우 10일 때는 구글처럼 이런 어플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할 수 있거든요. 그럼 다음 한번 찾아볼게요. 요것도 인스타그램 DM 하는 방법. 요것도 운영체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라 들어가라는 거. 근데 저 같은 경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없거든요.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, 예, 없습니다. 그러면 이거보다 낮은 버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구글에서 IGDM, IGDM을 들어갑니다. IGDM에 보면 요거 인스타그램 액세스, 제 영어를 못 읽어요. 요거 여기서 운영체제에 맞는 것을 다운로드 해드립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윈도우를 쓰고 있으니까 윈도우를 다운로드 하겠습니다. 네, 저장. 빰빰빰빰 설치하고 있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. 여기까지 됐다. 오케이, 됐다. 아이고. 아이디를 로그인 해주면 돼요. 인스타그램 하듯이 아이디를 로그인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메시지를 한번 보내볼게요. 그 누구냐, 아이디 let's go. 모든 여기에 보면 자기가 친구인 사람도 되고 모르는 사람한테도 바로 다이렉트 보낼 수 있는데, 이렇게 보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하는 방법 해결. Yes. You, yes.